내가 좀 잘해볼게.
지금 좋아. 자.
아씨,
어. 씨발, 공 써야지, 야. 앗.
나이스.
Good!
와, 시공 드디어 맞았다.
<laughs> 다 맞췄는데? 못 봐서 그렇다.
앗.
와, 에프딜.
아, 야, 존나 아파. 손느린데.
귀염둥이 한 발.
앗. 나이스.
뭐지?
와, 이거 양사이드로 그냥.
아, 내, 내 피 좀 먹을게. 아, 형님! 아!
앗. 큰일 났다.
이거 살면 레전드.
이거 안, 죽- 이거 안 죽어, 이거.
이거 살면 <laughs> 레전드.
<laughs> 잘 것 같다. 룰루가 직- 죽기 직전에 쉴드 한번 걸어가지고. 아, 이 새끼 존나 웃기네.
바로, 이거. 아, 이거.